500만 원으로 건물주가 될 수 있습니다. 500만 원으로 억대 자산가도 될 수 있습니다. 그 비결은 5%의 마법에 있습니다. 500만 원에서 하루 5%씩 수익을 내면 20일에 100%, 즉 500만 원을 벌어 도합 1000만 원이 됩니다. 다시 1000만 원으로 5%씩 수익을 내면 20일 만에 2천만 원으로, 2천만 원이 4천만 원으로, 4천만 원이 8천만 원으로, 8천만 원이 1억 6천만 원으로, 500만 원으로 6개월 이내에 1억, 2억을 벌 수 있고 다시 6개월이 지난 뒤엔 억대 자산가의 건물주까지 가능합니다. 이것이 5%의 마법입니다. 허황된 꿈이라고 생각하시나요? 광고성 멘트라고 생각하시나요? 이것은 광고성 멘트도 아니고 허황된 꿈도 아닙니다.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고작 5%의 수익 못 내시나요? 그렇다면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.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욕심내지 않고 안전하고 꾸준하게 합법적으로 5% 수익 보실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. 가입비 없습니다. 회원비 없습니다. 중도 유료 서비스 변경 없습니다. 500만 원으로 건물주 되기 프로젝트, 500만 원으로 억대 자산가 되기 프로젝트. 하루에 몇백 퍼센트, 3개월에 몇천 퍼센트를 말하는 게 아닙니다. 안정적이고 리스크 없이 하루에 딱 5%씩 돈 벌어다 드리고 있습니다. 문의 주시는 것도 프로젝트에 참여하는 것도 단 100원의 돈도 들지 않습니다. 문의 주시고 프로젝트에 참여하지 않아도 좋습니다. 지금 바로 아래 링크로 문의 주세요.